안녕하세요, 코코아.
코코맘이에요.
오늘은 저희가 이걸 해볼 건데요. 한번 움직여볼게요.
이거 뭐야?
몰라, 뭐 했어. 어머, 기도해. 우리 언니.
들어왔어.
헉? 어?
너랑 나랑 다른 데야?
에? 나 죽었어.
어떻게 나 죽일라 그래, 얘가. 아니, 왜 칼을 못 써?
헉, 뭐야, 애들 막 태어나자마자 죽여. 엄마 피 엄청 달았다.
아, 칼을 어떻게 쓰는 거야? 나 칼 들었거든? 아, 됐다.
그냥 죽어.
이제 쓴다.
뭐 어차피 죽게 돼 있어. 엄마 팔 하나 떨어진 것 같아. 어머, 죽어.
내가 이겼어. <laughs> 내가 이겼어.
두 명이 나한테 덤벼. 아, 씨.
아, 죽었다. 너무 잔인해.
나 어쩔 수 없어.
<laughs> 너무 잔인해. 뭐야? 나 왜 또 태어났어?
나 몰라, 계속 태어나. 다시 지금 5번째 죽었어. 여기 사람 있어, 도망가.
이거 밑으로 떨어져야지. 아, 이동하면 되네. 다쳤어. <laughs> 내가 둘 다 죽였어. 어떡해. 나 죽었어. 이게 뭐야. <laughs>
엄마 어딨어?
몰라, 나 지금 딴 데로 가야겠어. 아, 근데 칼이 잘 안 써지지 않냐? 칼이 안 써져. 칼을 어떻게 쓰는 거야? 아, 이것도 너무 잔인하다.
뭔가 스킬이 있는 것 같아. 팀하다. 연구해보자.
한 번에 죽여버렸어, 나를. 아, 짜증나. 짜증나, 짜증나. <laughs> 너다, 너다.
어머.
내가 죽여줄게. 아, 나 죽었어.
이미 죽었어.
<laughs>
뭐야, 얘네 어떻게 날 한 방에 죽여? 이건 뭔 게임이지?
아우, 칼질을 못해, 칼질을. 칼질을 좀 해봐.
아, 뭐야.
다 죽였어, 얘네들.
뭐 이렇게 잘 싸워?
몰라, 몰라.
무서워.
어려워, 어려워.
여기서 엄마가 태어나면 좋겠다.
너 여기 숨어서 뭐 하는 거야?
뒤통수를 노려. 등을 보이면 안 돼.
내가 많이 죽였어.
이거 근데 칼을 업그레이드 할 수 없나?
혹시 등보에서 죽었어.
너다.
어? 쟤 죽이자.
알았어.
아, 엄마 죽이지 마. <laughs> 살아남아. 안 돼!
죽었어.
어떻게 만났네.
<laughs>
아씨, 죽었어. 가만히 있어. 나 거의 태어날 수도 있어.
어떻게 이거 공격해라. 도망가야 돼.
저 시체가.
내가 둘 다 죽였나봐. 내가 둘 다 죽였어.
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
몰라, 어디를 가야 되나봐.
내가 원래 앞으로는.
갈게. 저기 가면서 사람을 계속 죽이는 거야, 뭐야?
엄마다, 엄마.
어디, 어디, 어디. 너다. 너 뒤에 누가 있어?
어? 혹시.
나 죽었어.
안 돼!
<laughs> 만나는 순간 바로 죽음.
죽였어.
쟤 뭐야?
뛰어. 도망가. <laughs> 칼 빼면 뛸 수 있어.
쟤 한 번에 죽을 수 있을 것 같아, 나.
어? 나도 동굴로 왔어.
아, 뭐야. 나 누구 칠지 몰라.
몰라, 쟤 죽여.
죽였어.
어, 죽였어, 죽였어.
죽였어. 가자.
저기 한 명 있어, 엄마. 엄마, 여기.
어? <laughs> 잘 죽이네. <laughs> 우리 서로 죽이지 않게 조심하자.
응. 이리로 가자.
저기 있다.
어디?
저 위에, 뒤에, 뛰어!
아! 아! 에.
어?
오.
죽였어.
<laughs>
죽였어. 죽였어. <laughs> 나 죽였어.
안 죽었는데. 아씨.
너 뛰어났지?
어어어어!
이 박스 죽여야 돼, 박스.
누구? 돌직구.
이거 애들이 막 왔어.
아! 썰렸어. <laughs>
죽였어. 박스 죽었냐? 아, 박스 안 죽었냐, 아직?
응, 나 걔한테 뒤진 박스.
박스 죽여야 돼. 아, 나 박스한테 죽었어. 이게 뭐하는 게임이야? <laughs>
몰라, 칼에 피 묻었어. 엄마도 칼에 피 묻어있냐?
어? 나 칼에 피 안 묻어있어.
한 명 죽여서 그런가 봐.
근데 이게 길은 여러 개잖아.
응.
어디를 가야 되는 거지? 여기 불 나는데 한번 가보자.
죽였어.
나 불 났는데 떨어져 죽었어. <laughs>
어, 엄마다!
죽어서 널 만나다니.
쟤 죽여. 아, 쟤 나한테 등 보였는데.
나 죽었어.
기회를 노리다가 등이 보였을 때.
등을 대야 돼, 등을?
어. 엄마 설마 여기로 뛰어내렸단 거야?
불 빨간데.
구멍 있는데?
불 있는데.
여기?
죽었다.
여기?
어?
오, 박스! 안 보여.
아, 죽었다.
걔 나랑 경계해.
아. <laughs>
아씨, 뒤졌어. 다른 애 와가지고.
이게 뭐가 없어. 서로 죽이는 거밖에, 그치?
응.
저 뭐지? 저 종을 쳐봐야겠어. 나 종에 왔어.
종?
초록색 종이 있네.
저기 누가 죽었어. 엄마다. 엄마 거기 위험해.
어디, 어디, 어디?
가던 길 가. 거기 누가 가.
가던 길 가라고?
엄마, 엄마 도망가. 엄마 뒤에 누구 와. 엄마, 엄마. 죽여버려.
나한테 안 왔어.
간다.
앞에, 앞에 있어, 앞에.
앞에, 앞에 빨리 와. 엄마 칼 내려. 엄마 뒤에 누구 있어. 쟤 죽었다. 엄마 도망가.
뭐야, 얘.
아, 씨.
아, 죽었다. 아,
얘네 칼이 왜 이렇게 좋아?
칼이 업그레이드 되면 좋겠다. 뭐야, 이거 동상인데? 나 동상, 어? 나 동상에 왔더니 칼이 바뀌었어.
뭐?
이 동상이 칼을 줘, 이거.
어.
창 같은 거.
나 종에 왔는데?
종 아니야, 거기.
어?
내가 말한 데는 종이 아니야. 여기서 받는 거구나, 이거를. 내가 다 죽였어. <laughs> 대박.
나 여기 찾았어.
어?
돌아가는 길을.
진짜?
종으로 오면 있네. 엄마 칼 바뀌면 죽어도 계속 그 칼이야?
죽였어. 몰라. 안 죽어봤어, 여기서. 이거 되게 세다, 칼.
여기도 뭐가 있을 것 같아. 동상 같은 거에 뭐가 있네.
뭐지? 나 엄청 세졌는데?
안 돼! 안 돼! <laughs>
저기 엄마가 죽었어. 도망가.
여기 앞에 동상 있어.
어?
엄마 있던 데로 와봐.
여기 동상 있다.
그거 이해해봐. 그럼 뭘 줘, 걔가. 죽였다.
안 되는데?
칼로 바뀌나?
죽었어.
아까 그 창 좋네, 창이.
아, 엄마 죽으면은 그 칼 유지 안 돼?
나 유지가 안 돼.
그럼 동상을 찾고 말 거야. 어머, 나 위에서 떨어졌다고 피 달았어.
피 달아. 내가 얘기했잖아. 떨어지면 피 단다고.
엄마다.
아, 죽었어. <laughs> 야, 쟤 세, 쟤 세. 창이야, 가지마.
창이야?
어.
뭐야, 누가 종 쳤는데?
종 어떻게 쳐?
나 종 쳤어. 죽었어. 코앞에 가는 길이. 나 돌아왔어.
돌아왔어?
응. 여긴 뭐지?
아무것도 없어. 나 갔다 왔어. <laughs>
저희가 오늘 이렇게 이 게임을 해봤는데요.
여기 앞에 서자.
이렇게 검을 이렇게 휘두르는 게임이네요. 그래서 재밌네요.
처음엔 정신없이 죽었는데 <laughs> 하다 보니까 이긴 날도 있었어요.
네.
네가 창을 못한 게 좀 아쉽다, 그치? 응.
그럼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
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럼 안녕.
그럼 안녕.